생각해야 된다. 일단 첫 번째 m의 범위 무시해. 무시하고 일단 보면 x제곱 마이너스에 2m 플러스 4 이건 0이지. x 빼기 m은 0. 이거가 잘 들어. 중요한 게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이 범위에서 실근을 가지면 되지. 한 개 가져야 돼, 두 개 가져야 돼, 상관없어? 상관없다고. 하나만 있어도 되고 두 개 다 여기 있어도 되고 상관없다고. 그럼 개복잡해 문제가. 잘 봐. 그러면 이 문제가 너무나 복잡하니까 반대로 풀어. 어떻게 푸냐? 첫 번째, 전체 우리가 실근을 갖는 경우 d가 0보다 커났다. 이 경우에서 우리가 잘 봐. 이거에서 실근을 안 갖는 경우를 빼주는 거야. 어떻게? 첫 번째, 마이너스 2하고 2가 여기 있을 때 그래프가 이렇게 생기면 실근을 갖는 것 중에 마이보다 작을 때 생기니까 안 갖겠지. 두 번째 빼기. 두 번째는 마이 2가 여기 있는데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생기면 여기 여기 실근이 있으니까 안 갖는다고. 세 번째는 이거 마이너스 2하고 2 있을 때 다시 한번 마이너스 2하고 2 있을 때 2보다 오른쪽에 여기 놓여 있어. 이렇게 그래프가. 그러면 우리가 이 세 가지 경우를 빼주면 실근을 갖는 것 중에 최소한 한 개라도 여기에 걸치게 되니까 괜찮은 거라고. 그래서 우리가 여기 있는 이 범위를 구하시고 근의 분리를 세 번 써가지고 이 범위를 빼주시면 정답이 되는 거야. 선생님 만약에 여기서 그래서 이 문제 풀 때 잘 봐. 야, 근의 분리 문제 풀 때는 무조건 다른 거 신경 쓰지 말고 첫 번째 구해놔. 일단 D를 따로 구해놔. 이거 여러 번 쓰니까 4분의 D 구해놓고 얼마인지. 두 번째는 F- 얼마인지 구해놔. 세 번째는 F2 얼마인지 따로 구해놔. 네 번째는 축의 방정식, 축방 따로 구해놔. 구해놓고 그 다음에 조건을 정리하면서 부등호를 만드는 게 편해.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한번 풀어봐봐. 풀어보고 선생님 그럼 여기서 저는 그냥 그렇게 안 하고 그냥 문제에 나와 있는 것대로 할래요. 그러면 개복잡하거든? 제발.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하고 2 있을 때 첫 번째는 이렇게 되는 경우 따져야 되고, 두 번째는 이것도 비슷하겠다. 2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 경우 따져야 되고, 세 번째는 마이너스 2하고 2 있을 때 이렇게 되는 경우 따져야 되고. 근데 이거 할 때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따져도 괜찮고 저걸 따져도 괜찮으니까 편하신 대로 해가지고 구하시면 되겠지. 시험이 뭘로 했니?
저렇게 했는데 답이 안 나왔어요.
그래. 강의는?
완전 잘하세요.
너 어떻게 했는데?
잘못 이해했어요.
지금 제대로 이해했어? 재호는 뭘로 했니?
저요?
어.
저는 M이 여기 실근을 갖는다고 할 때 실근에서 절대값, 아니 절대값 D4 써가지고 그거랑 마이너스 5랑 5 뺀 범위를 그걸 해가지고
응. 더 이상 들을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이거. <laughs> 그래가지고?
상처받았어요.
상처받았어. 다시 풀어. 다음 승희 어떻게 풀었어?
그렇게 안 풀어서.
다시 풀어. 얘들아 지금 풀어봐. 풀어가지고 다시 풀고 풀이할게. 풀어봐 일단. 그래서.